아이고, 드디어 도착했다. 아이고, 허리야. 아우, 다리야. 왜 이렇게 먼 거요, 여기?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고흥 우주 발사 전망대네. 여기가 바로 예전에 있었던 나로호, 그리고 지난 시월 이십일일에 있었던 누리호 이 발사하는 모습을 여기서 전부 다 관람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야, 아, 그날 나는 좀 어, 시간이 바빠서 못 오긴 했지만, <laughs> 자, 이 앞에 있는 섬은 다도해. 어, 섬이 많다. <laughs> 다도해. 오늘 국민안내양 티비 오늘도 완판. 우주선 파나? 우주선 팔아야 돼요. <laughs> 나 우주선은 못 파는데. 자, 과연 어떤 농산품을 팔지? 여보세요?
오메 안내양 거기서 뭐한가?
우메 우메 누구요? 아따, 전라도 사투리 겁나게 좋구만.
오메 어젯밤부터 다들 김정현 씨만 기다리고 있을게 얼른 오소.
아따, 아니 저기 여기 고흥우주 발사 전망대로라 그래서 나는 기다리는디.
아니 아니야, 늦게 오면 성질 급한 사람들은 숨 넘어가네. 싸게 싸게 와 보더라고.
오메, 숨 넘어. 아, 그러면 저기, 아, 내가 잘못 옮겨?
어, 그라제 그라제. 일단은 위치는 문자로 찍어줄란게 얼른 오더라고 얼른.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문자로 <laughs> 오메 어떻게 마수거리 잘했는데 오늘. 아이고, 아무튼 저기 문자 주세요. 제가 바로 날아가겠습니다. 누구세요? 으쌰. <laughs> 안녕하세요. 아따, 아우, 손 흔들어. 어디 손 한번 좀. 아니, 근데 누구요?
나는 고, 고흥군 통합 브랜드 노랭이야.
아, 노랭이야. 야, 너 몇 살인데 나한테 반말이야 지금. 나 쉰셋이야. 너 몇 살이야?
나는 한 삼백 년 된 것 같은데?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우, 노랭이님 삼백 년이에요. 아니, 근데 잠깐만. 홍보는 국민안내양 티비가 딱이야. 반찬도 국민안내양 티비가 딱이야. 고흥 친환경 석류 많이 도와주세요. 노랭아, 그럼 우리가 오늘 팔아야 될 게 바로
석류!
석류! 너 말 잘한다, 야. Where are you from?
음, 난 우주에서 왔어.
우주. <laughs> 아, 어, 그럼 우주에서도 석류 먹어봤니?
우주에서는 석류가 없어가지고 고흥군을 먹으러 왔지.
아, 그랬구나. 알아. 아이고, 어르신 죄송합니다. 그러면 삼백 년 된 그 노랭이님 모시고 어떻게 제가 갈까요? 석류 따러?
가자.
아니, 끝까지 반말해, 이게.
이게 석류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진짜 노랭아 <laughs> 고마워. <laughs> 노랭이 안녕. 고마워. 이야, 오, 이게 지금 석류예요? 네. 무슨 석류가 이렇게 커? 엄청나게 크네. 보석이 따로 없네.
우리 고흥석류는 쓴맛과 단맛이 사람 자극을 시켜고 중독성 먹이나 먹으면 또 먹고 싶고 또 먹고 싶고 한번
또 먹고 싶고. 잡숴봐. 아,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지네. 와.
우두구두구두.
그렇죠. 새콤달콤. 예.
아우, 야!
이제 아니 십 초만 십 초만 지나면은 맛있어 이제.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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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류예요. 예. 맛도 달고
이제
아니,
그렇잖아요.
아시죠?
음!
그 중독됐어.
예.
<laughs> 어.
와, 달다.
그럼요.
는 거는 좀 조금 거짓말 못한 거고. 아니, 근데 처음에는 굉장히 쉬웠거든요?
네.
그리고 나는 독특한 게 이 씨가 딱딱하지가 않아.
한번 먹으면 중독성이 또 손이 가고 또 먹고 싶고 또 먹고 싶고 이 석류입니다.
음! 올해 작황이 어때요, 석류? 잘 댕겨, 안 댕겨?
석류가 참 잘 됐습니다, 올해.
아, 농사가.
그래가지고 어, 판매가 좀 부진해가지고 이 아마 코로나 영향인가 봐요.
아. 그러면 팔아야 되겠구나.
예, 좀 많이 좀 팔아주세요.
<laughs> 그 고흥 석류가 어떤 점이 좋은지 자랑을 해주셔야 제가 팔죠.
예, 고흥 석류는 신석류로서 예, 여성이나 남성에게 다 좋은 음, 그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응. 아. 어떤 좋은 성분이 있는데요?
예, 그건 박사님이 가르쳐 줄 거예요.
박사님이 어디 계셔?
박사님!
석류는 구월에서 십이월이 제철인데 이때 먹어주면, 신선한 걸로 먹어주면 비타민이 많아서 감기 예방도 되고, 그리고 여성분들한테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듯이 갱년기 예방 효과에도 아주 좋습니다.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전립선이라든가 남성의 성기능을 개선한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 기능을 개선하여 어, 숙취에도 좋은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면역력 강화의 으뜸인 석류를 드시고 코로나를 이기세요.
자, 그러면 저희 국민안내양 티비에서 이 고흥 석류, 정말 명품 석류를 팔기 위해서 노력할 건데 얼마치 팔면 될까요?
많이요.
아이, 진짜 많이 우리 그렇게 뜨뜻미지근하게 얘기하는 거 안 좋아요. 많이 얼마?
아, 거시기에서 거시기에서 거시기하게 팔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열심히 거시기해서 거시기를 거시기하게 팔겠습니다. 어, 그럼 몇 개 원하시는데?
아, 천 개.
천 박스! 천 박스! 도전! 야, 천 박스 뭐 엄청 많은겨.
빨간 홍보석이 열렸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고흥 석류가 열렸습니다.
아니 이거 우리 어렸을 때 했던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치.
오케이.
맞아요, 맞아.
빨간 홍보석이 열렸습니다. 고흥 석류가 열렸습니다. 빨간 석류가 열렸습니다. 고흥 석류가 열렸습니다. 고흥 석류가 열렸습니다. 빨간 홍보석이 열렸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줄다리기입니다.
어떡해! 어떡해요. 너무 세.
걱정 마요. 줄다리기는 요령입니다.
요령?
요령입니다.
회장님만 믿어.
나만 믿어요. 조금 더! 하나, 둘, 셋 하면 앞으로 세 발짝만 가! 하나, 둘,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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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와!
마지막 게임은 완판입니다.
어쩌 내 그걸 안게.
내 거예요. 아, 내가 국민안내양이라니까.
내가 공 향후 회장이여. 여기 공이여.
안내양이라니까.
내가 공 회장이여.
아, 여기.
내가 삼십만의 대표 향후 회장이란게.
야, 내가 지구를 이십 바퀴 돌았다니까.
하하.
좋아요, 회장님. 누가 많이 파는지 시합합시다.
많이 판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콜, 콜, 콜.
물르기 없어?
없어.
자, 해보자고!